합주 시 각자의 역할. 일단 저는 파트 이런 거 많이 짜고요. 저희 노래가 아닌 노래들도 부르는 경우도 있고, 뭐 그런 어떤 새롭게 어떻게 편곡을 해서 이렇게 할 때 파트 이렇게 짜고 뭐 이렇게 가사 정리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주로 많이 하고, 현아 씨 같은 경우는 이제 편곡적인 부분이나 어떤 이렇게 전체적인 어떤 밴드의 어떤 사운드 이렇게 잘 융화가 되는지 어떤 그런 걸 보시는 것 같고요. 용인씨는 합주 때 화장실을 진짜 자주 가요. 그래서 화장실을 정말 열심히 가는 게 역할이 아니신가. 화장실 가는 거랑 물 마시는 거랑, 물 마시니까 화장실 가는 거겠죠?
역할이랄 게 뭐가 있을까요? 일단 각자 파트를 열심히 부르고요. 그리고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이제 진행 같은 거는 제가 하고요. 용인씨 같은 경우는 이제 뭐랄까 저음역을 <laughs> 맡고 있고요. 순일 씨 고음역을 맡고 있고요. 저는 그냥 중음역을 <laughs> 맡고 있고요. 뭐, 네, 그런 역할, 이렇게 딱히 뭐 역할이 없어요. 저희는 그냥, 저희는 이게 재롱을 많이 떨죠. 밴드분들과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재롱을 셋 다 재롱 떠는 역할인 걸로.
근데 저는 약간 이런 질문 받으면 다른 멤버들이 뭐라고 했을지가 너무 궁금한 거야. 각자는 그냥 뭐 자기 파트를 이렇게 완벽하게 부르려고 노력하는 게 이제 자기의 역할인 거죠. 난 이렇게 얘기했는데 두 친구는 분명히 딴 얘기를 했을 거란 말이지. 아.